도준이 형님이 찬송을 해주니까 너무 감사합니다. 시편 1편은 이제 시편의 서론인데 복 있는 사람에 대한 말씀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나오는데 그 말씀을 밤이나 낮이나 내가 사모하고 묵상할 수 있다는 게 그 자체가 인생의 복이고 감사고 그런 것 같습니다. 오늘 그 은숙 누님이 자신의 시편으로 우리에게 또 말씀을 해주시겠습니다. 은숙 누님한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대구교회 박은숙입니다. 지난주에 자기 말만 해도 된다. 그러면 듣는 사람이 알아서 자기를 살린 것을 찾아내서 이렇게 소화해내기 때문에 걱정 말고 말하라 하는 그 말에 이제 용기를 얻고 하여튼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런 말씀 노트 없이 그냥 말을 못합니다. 자기 자신으로 이렇게 말씀하는 것보다 자연스럽지 못해도 들어주십시오. 제가 준비한 것은 시편 1편입니다. 먼저 성경을 읽어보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함이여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아멘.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말씀은 현재적으로 우리 생명으로 누리고 있고 우리 안에서 완성되어 있고 완성되어 가고 있습니다. 방금 읽었던 이 시편 1편은 제가 중학교 다닐 때 제 책상 위에 이걸 그대로 적어서 붙여놓았던 말씀이거든요. 이런 사람이 되어야지 하나님이 좋아하실 것 같고 또 이런 복 있는 사람이 되고 싶어서 제가 붙여놓았습니다.
그런데 참된 의미를 몰랐기 때문에 그 야곱이 그 20년을 밧단 아람에서 허비한 것처럼, 그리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40년을 유리할 수밖에 없었거든요. 그 창세기 2장에서는 동산 한가운데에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 하나님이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마라 하셨지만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은 것처럼 사람을 본성 안에는 하나님이 정한 것을 싫어하는 게 있는 것 같습니다. 시편 1편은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 그리고 그 복의 근원은 어디에서 나오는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욥기 다음으로 시편은 복 있는 사람은 이렇게 이어지는데 성경은 욥을 복 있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욥은 자기로서는 뭘 잘못했는지 모르고 고난을 겪고 모든 것을 잃고 또 자기가 난 날까지 저주를 합니다. 이 부분은 제 얘기이기도 하는데요. 그 욥기 마지막 부분에 새로 얻은 세 딸은 세상에서 제일 아름다운 딸이라고 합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는지 우리가 경험하고 살아가고 있거든요. 이런 모순 덩어리를 하나로 연결하는 것이 그리스도입니다. 욥을 복 있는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은 그리스도의 절대적인 원리입니다. 우리에게 그리스도가 없으면 인생은 모순 덩어리입니다. 욥이 가정 고난을 거칠 때 세 명의 친구가 와서 말해주는 것처럼 저는 살아오면서 이런 말을 들었습니다. 사춘기 시절을 잘못 보내서 네가 뭔가 많이 왜곡되어 있는 것 같다. 부모를 일찍 떠나 보고 배운 것이 없어서 그렇다. 너에게 일어난 잘못된 모든 일은 불교 집안에 시집와서 교회 가서 그렇다. 여기에는 이 말이 있고 저기에는 저 말이 있는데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되지 않으면은 인생은 이런 말 앞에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궁극적으로 자랑하고 싶은 사람은 욥처럼 사탄을 이기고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욥의 결말은 사탄의 송사를 끝내는 사람입니다. 고난의 과정을 거친 보상은 그리스도의 기반 위에 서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기반에서 나오는 간증은 우리 인생이 가질 수 있는 완전한 축복입니다.
그 축복은 사탄이 흉내낼 수도 없고 가져갈 수도 없고 인격 안에서 하나님을 누리는 축복입니다. 세상의 관념으로는 복이 아닌데 모순같이 널려져 있는 모든 만물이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면 내 눈에 보이는 가치들이 뒤집혀서 다른 세계가 보입니다. 저희 친정은 원래 불교 집안이었습니다. 절에 다니던 할머니가 교회를 간 이유는 할머니에게 첫째 며느리가 시집 온 이후로 시름시름 앓고 있었는데 그때 주위에서 교회에 가면 병이 낫는다 해서 그때부터 할머니가 교회 나가시고 또 자연스럽게 사촌들과 저희 형제들도 교회에 나갔습니다. 중3 때 친정아버지가 대구에 집을 사셨는데 이미 그때 할머니는 큰 집 손주들을 데리고 비산동에서 큰 집 오빠들에게 밥을 해주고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그 어린 딸만 대구에 두기가 걱정스러워서 비산동에 있는 할머니와 그리고 그 사촌들도 다 저희 집에 와서 함께 살게 되었습니다. 할머니와 큰 집 사촌 4명 그리고 제 여동생과 같이 모두 7명이 이제 그 집에 살게 되었는데요. 시간이 지나면서 각자 입장이 다르니까 이제 문제가 발생하기 시작했어요. 원인은 제일 큰 게 돈 문제와 그리고 할머니하고 제 관계가 너무너무 안 좋았다는 거예요. 제가 볼 때는 할머니가 오빠들만 이렇게 많이 또 챙기고 제가 볼 때는 딸들한테 너무 편애하니까 그게 제 입장에서는 너무너무 마음에 안 들었었거든요. 그래서 나중에는 제가 할머니가 해주는 밥 먹기 싫다고 저희 엄마에게 이제 말을 했어요. 아버지 입장에서는 할머니 불러놓고 할머니하고 큰집 식구들 나가라 할 수도 없고, 그래서 내린 결정이 아버지가 저한테 할머니 해주는 밥 못 먹겠다 하니까 저보고 제 밥을 따로 해서 먹으라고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한 부엌에서 2구짜리 가스레인지 위에서 이쪽에는 할머니가 밥하고 있고 이쪽에는 제가 밥하고 있고 그렇게 밥에서 긴 상이 있어요. 그러면 이쪽에는 저하고 제 동생이 밥 먹고 있고 이쪽에는 할머니하고 큰집 사촌들이 밥을 먹는 거예요.
우리가 부부싸움 하면은 서로 밥 안 먹고 밥 안 챙겨주면서 그런 불편한 시간들 되게 불편하잖아요. 그 민망한 시간을 이렇게 보낸다 하는 게 그냥 마음으로는 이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근데 그 집에 사는 사람들은 다 교회 다녔어요. 저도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고, 할머니는 새벽에 일어나면은 큰아버지부터 막내 손주까지 이름을 다 부르면서 기도하시는 분이었거든요. 그렇게 같이 사는 시간이 저한테는 너무 민망하고 비참하고, 사실 할머니하고 큰 집 오빠들 언니도 마찬가지였을 거예요. 그 시간을 제가 버티려고 하면은 제 안에 들여다보면 제가 무너지니까, 저는 그 시간을 어떻게 제가 보냈냐 하면은 토지의 서희라는 주인공이 있어요. 그 주인공을 보면서 제가 더욱더 마음을 강하게 먹고 강하게 먹고 그 시간을 제가 견디고 버티고, 또 할머니한테 지기 싫었으니까 할머니가 나가시기 전까지 전 할머니 밥을 한 번도 얻어먹은 적이 없어요. 제가 늦게 실수로 일어나서 밥을 못한 적도 없고, 늘 정해진 시간에 한쪽에는 할머니가 밥하고 이쪽에는 제가 밥하고 그런 비참한 시간을 제가 하여튼 지나왔었거든요. 그리고 나중에 남동생 둘이가 대구에 오면서 이제 큰 집 식구들은 이제 따로 나가게 되었지만 그 일로 인해서 큰아버지하고 저희 아버지는 원수가 되었습니다. 근데 사실 지금까지도 두 사람이 안 보고 관계가 안 좋습니다. 큰어머니를 위해서 할머니는 교회 갔지만 큰어머니는 일찍 돌아가시고, 또 할머니는 손자들 집을 옮겨 다니면서 살다가 비참하게 돌아갔습니다. 장례식 후 그 사문날 할머니가 수목장을 했는데 제가 그 사문날 그 무덤을 보니까 도저히 사람의 무덤이라고 할 수 없는 너무 비참한 무덤이었어요. 이건 아니다 싶을 정도로 너무 비참했고, 저만 그렇게 생각한 게 아니라 주위 친척분들도 다 그렇게 생각했는데 이미 어른들이 결정해서 수목장을 한 이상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그 순간 제가 이 상태에서 그냥 외면하면은 다 모든 것이 끝이다 싶어서 제가 용기를 내어가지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결국 다시 묻었던 할머니 그 유골을 큰 소나무 밑에 햇빛이 잘 드는 곳에 이렇게 뿌리게 되었는데요.
그렇게 장례를 치르고 할머니는 돌아가시고 없는데도 제 안에서 원망과 분노, 그리고 할머니와의 관계가 해결되지 않는 늘 그런 부담감을 갖고 살았습니다. 그리고 왜 우리를 일찍 대구에 보내서 그렇게 살게 했는지 부모님 원망도 오랫동안 했습니다. 시편의 복은 하나님 입장에서 하신 말씀입니다. 말씀을 듣는 이유는 하나님 입장에서 우리를 보게 되고 우리의 시각이 바뀌면 우리를 압도한 문제가 눈 녹듯이 녹아버립니다. 몇 년 전에 제가 사촌 언니한테 전화해서 언니, 우리 옛날에 같이 살 때 내가 주인집 딸 노릇해서 너무 미안하다. 그리고 내가 진짜 그때 못되게 굴었지. 이렇게 사과했어요. 그랬더니 언니가 펑펑 울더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기적입니다. 은수가 내가 너희 교회 가가지고 이 기적을 말하고 싶다 하면서 <laughs> 언니가 펑펑 울었습니다. 그리스도의 복은 고난과 죽음을 피해갈 수 없는 인생의 연약함 안에서 시작되고 주어지는 복입니다. 연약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길이 됩니다. 이 복을 아는 사람은 추수할 것이 널려있는 사람으로 고백합니다. 젊은 나이에 큰어머니의 병드심으로 인해서 할머니가 교회에 가신 것은 저를 기독교 집안에서 자라게 했고 지금 그리스도의 세계를 누릴 수 있도록 한 기초석이 되어 주었습니다. 그들은 나에게 기독교를 전해줬고 저는 이제 그들에게 그리스도를 전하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그 당시 할머니와 저는 각자 다른 길이 없으니까 그렇게 살 수밖에 없었더라고요. 우리 인생이 연약함으로 인해 누군가에게 복이 흘러가는 축복의 통로가 됩니다. 사람이 하나님께 대하여 살리는 것이 복 있는 사람입니다. 복의 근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복은 어디서 오는가? 복의 원천을 알아야 마르지 않고 항상 흐르는 사람이 됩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이 말씀은 하나님이 없는 사람의 카운셀링을 따르지 않는다입니다. 죄인의 길에 서지 않는다는 것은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의 길에 같이 서지 않는다. 또 복 있는 사람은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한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즐거운 이유는 하나님 입장에서 인생을 보는 것이 내가 나를 아는 것보다 훨씬 복되기 때문입니다. 예수 안에서 이 복을 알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아버지께로 와서 아버지께로 간다. 아버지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는 아버지가 있는 사람이고 자기를 지으신 분이 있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있다는 것은 인생이 복받을 근거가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이고 복의 근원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인생을 진실하게 내놓을 수 있게 되고 그때 인생이 아름답게 정렬되고 단장되는 사람입니다. 이 원천이 없으면은 사람은 메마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나보다 큰 자가 내게 주려고 하는 복은 무엇인가? 사람이 살아야 되는 확실한 이유를 갖게 하시고 살아도 죽어도 내 몸에서 그리스도를 존귀케 하는 삶입니다. 이것은 삶과 죽음을 넘어서 인생의 완전한 보상이 됩니다. 완전한 하나님의 창조를 누리고 안식하는 삶이 됩니다. 사람을 보고 무엇이 좋다 나쁘다 할 것이 없이 어떤 목적에서 보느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사람을 볼 때 안 됐다 할 수도 없고 시시하게 볼 사람도 없습니다. 며칠 전에 제가 앞산에 가서 운동을 하는데 그 앞산고에 보면 절이 많아요. 어떤 분이 그 불상을 보고 절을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예전에는 그런 사람을 보면은 어리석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이번 교회 사태로 인해서 그 천하에 없는 대구교회가 끝나고 보니까 그 사람도 존중이 되더라고요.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창조 안에서 하나고 예수의 죽음 안에서 하나입니다. 인격 안에서 하나님을 누리는 축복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 복은 교회를 통해 우리에게 보여주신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이 약속은 우리의 DNA에 저장되어 있어서 복의 현상을 얻기 위해서 쫓아다니지 않아도 우리에게서 생명의 현상으로 무궁무진하게 나타납니다. 저희 아들은 엄마는 교회에 놀러 다니는 것 같다고 합니다. 그리고 며칠 전에는 교회가 침몰하는 배인데 왜 그게 연연하냐고 합니다. 저도 교회에 살기 위해서 옵니다. 형제들 안에서 나오는 그 하나님의 생기가 있어야지 제가 행복하고 하나님을 찬송하게 됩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 개인적으로 하나 의문이 풀렸습니다. 상도 오빠 강의를 듣던 대부분 엄마들은 첫날부터 너무 좋아서 상도 오빠가 울 때 따라 울고 그렇게 좋아합니다. 저는 그 분위기가 너무 싫었습니다.
강의 중에 흙을 말할 때도 하나님의 목적을 말할 때도 나랑 상관없는 얘기고 정말 딱 듣기 싫은 말이었습니다. 제게 필요한 말이 별로 없었습니다. 그래도 계속 나갔던 이유는 담임 선생님이 소개했기 때문에 제가 그 체면 때문에 계속 나갔습니다. 예수님이 탄식하는 것이 내가 피리를 불어도 춤추지 않고 곡을 해도 슬퍼하지 않는다 하셨습니다. 제가 말씀 듣기 전까지 딱 이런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에 대하여 감각 없는 자가 되어서 죽어있는 상태였습니다. 단지 감각이라는 것은 내 생존과 내 자존심을 지키는 거고 내가 보호하는 문제를 누군가 건드리면 발끈하는 것밖에 없었습니다. 저희 아들이 초등학교 시절에 제 입장에서는 당연히 혼날 일이라서 당연히 혼을 냈습니다. 집 밖을 나간 아들이 제게 문자가 왔는데 자기는 이러저러해서 엄마 때문에 집 나가고 싶다고 이렇게 문자로 왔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그 문자를 읽고 참 부끄럽지만 제게 제일 먼저 일어났던 반응이 이 새끼 또 받침 틀렸다. 정말 이렇게 절망적인 상태였습니다. 저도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있고 싶습니다. 형제들과의 그 교제 속에 있으면은 나는 늘 죽은 자로 발견이 됩니다. 하나님께 살아있는 사람을 보는데 저는 그 사람이 너무 사모가 됩니다. 나의 어떠함이 함께 꺾여지고 녹아내리고 사로잡히는데 그 사람을 또 만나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교회에 옵니다. 하나님, 교회, 그리스도, 이 말은 우리의 가슴을 뛰게 하는 말들입니다. 그리스도의 단체적인 새 한 사람이 교회입니다. 이 안에서 사는 것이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는 사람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기도는 영미 언니의 특송으로 대신하겠습니다. 제가 적고 보니까 여기에 십자가란 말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제가 그건 의도한 것도 아니에요. 근데 적고 보니까 그렇게 됐는데 핵심은 십자가입니다. 오늘 특송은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입니다. 그동안 나름대로 암흑 속에 있었고 참담한 시간을 보내면서 형제들의 간증 덕분에 찌그러졌던 것들이 많이 펴졌습니다. 형제들에게서 다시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된 것이 너무 감사합니다. 예수의 세계를 찬양합니다. 감사합니다.